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차인 삼십 대 여성입니다. 생쇼 좋아하시는 저희 어머님 이야기를 하러 왔어요. 남편과 저는 회사 동료로 만난 사이입니다. 제가 입사했을 당시 남편은 대리였고 제 사수기도 했지요. 나이도 저보다 네 살 많았는데 어찌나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주던지 그런 남편의 모습이 참 인상적이 돼요. 이후로 저희는 몇 년을 좋은 직장 선후배로 지내다가 제가 이직을 하면서 연인 사이가 되었고 남편 나이가 서른둘이 되던 해에 프로포즈를 받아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시부모님을 딱 두 번 뵀는데 처음에 결혼 허락을 받으러 인사를 갔을 때와 상견례 자리에서였어요. 그래서 그때는 어머님 성격이 별나다는 걸 알아챌 겨를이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자상하고 정이 많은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결혼을 하고 나니까 제 위로 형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그 형님이 어머님이라면 정말 이를 바득바득 갈 정도로 싫어하더라고요. 결혼 전에는 제가 따로 형님을 만날 기회도 이야기를 나눌 일도 없었으니 두 분 사이가 안 좋을 거라곤 전혀 예상치도 못했는데 말이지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남편에게 물어봤는데 남의 가정에 뭐하러 쓸데없는 관심을 갖느냐며 싫은 소리를 하길래 더는 묻지 않았네요. 그러다 결혼한 지 네 달쯤 되던 때 남편과 저 그리고 사촌 시누이 셋이서 술을 마시게 되었고 사촌 시누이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저희 집에서 술을 마셨는데 남편이 그날따라 몸에서 술이 안 받는다며 얼마 마시지도 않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얼떨결에 사촌 시누이랑 둘이 남게 되었는데 사촌 시누이랑 저랑 한 살 차이거든요. 거기다 이야기하다 보니 같은 대학을 졸업했더라고요. 그걸 계기로 신기하다며 말문이 트였고 거기에 술까지 들어가니까 별별 이야기를 다 나누게 된 거예요. 그러다 뜬금없이 사촌 시누이가 혹시 아주버님이 재혼한 건 아냐고 묻더라고요. 재혼은 또 금시초문이라서 정말이냐 물으니 자기가 거기에 얽힌 슬픈 사랑 이야기를 말해주겠다며 혼자 주절주절 떠들기 시작하더군요. 학창시절 내내 공부밖에 모르던 아주버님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도 연애도 한 번 못 해본 숙맥이었대요. 그러다 회사에 들어가고 처음 소개팅이란 걸 했는데 거기서 첫 번째 부인을 만났답니다. 사촌 시누이 말에 의하면 키도 크고 서구적으로 생긴 미인이었다고 해요. 거기다 머리도 좋았는지 대학교를 다닐 땐 전국 장학생으로 뽑혀 미국으로 일 년간 연수를 다녀오기도 했었다고요. 아무튼 두 사람은 삼 년 정도 연애를 하다 결혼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문제 그날은 아버님의 환갑이었는데 요새 사람들이 환갑잔치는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대신 가까운 친척들 모두 모여서 식사를 하게 되었다고요. 그리고는 온 가족이 모였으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러다 미국 캘리포니아가 어쩌고 하면서 누가 말을 꺼냈나 봐요. 그리고 아주버님이 별 생각 없이 자기 부인한테 당신도 거기 있다가 온 거 아니냐 하고 물었고요.
그런데 그 순간 어머님께서 아주버님더러 네 마누라가 외국물 먹은 X이냐며 화를 내더래요. 그러면서 외국물 먹은 여자애들이 얼마나 지저분한지 모르는 사람도 있냐며 한국 여자들이 외국에 가면 돈을 어떻게 버는 줄 아냐. 쟤네가 거기서 누구랑 뭘 했는지 알게 뭐냐. 그리고는 아주버님한테 넌 생각이 있긴 한 거냐며 호통을 치셨다고요. 사촌 시누이 말이 자기를 포함해서 다들 미친 거 아니냐고 쑥덕거리고 완전 개판도 그런 개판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첫 번째 부인이 성격이 보통이 아니었다네요. 어머님더러 알지도 못하면서 말씀 함부로 하지 마시라고 원래 모 눈엔 뭐만 보이는 법이라며 어머님 말을 정면으로 받아쳤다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다시 요망하고 사악한 X라며 그 몸뚱이로 내 손주 낳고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살려고 했냐, 이 더러운 X야라며 욕을 퍼부으셨고요. 결국 보다 못한 건지 아주버님이 어머님더러 말씀 좀 가려하시라고 한마디 했답니다. 그러면서 제 와이프한테 사과하시라고 어떻게 그런 막말을 하실 수가 있냐고 실망이라고 쏘아붙였나 봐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 자리에서 딱 일어나시더니 아들놈한테 그런 소리나 듣자고 이제껏 고생하며 키운 거 아니라고 네가 내 아들이 맞으면 당장 저 X하고 헤어지겠다고 약속하라 하시더랍니다. 상황에 심상치 않게 돌아가자 같이 모여있던 친척들이 왜 이러냐며 어머님을 말렸는데 그럴수록 어머님이 당신은 큰아들이 이혼할 때까지 쌀 한 톨, 물 한 방울 안 드실 거라며 아주 곡기를 끊겠다고 선언을 하셨다대요. 그리고 정말 그때부터 어머님이 이틀이고 삼일이고 식사를 안 하시더랍니다. 식사뿐만 아니라 물도 한 모금 안 삼킨다고 아버님이 친척들에게 전화를 걸어 매일같이 하소연을 하셨다고요. 그리고는 뭐 사촌 시누이 말로는 거의 일주일을 그렇게 단식을 하셨다는데 솔직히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요. 아무튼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다 보니 결국 아주버님이 백기를 드셨대요. 이혼하겠다고 그러니 제발 식사 좀 하시라고요. 사실 저희 어머님이 당뇨가 있어요. 당뇨의 고혈압 외에도 이것저것 자잘한 질병들을 앓으신 지 십 년이 넘었다 들었습니다. 그러니 가족들 입장에선 그런 양반이 식사를 안 하고 버티니 환장할 노릇이긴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버님은 지금의 형님과 재혼을 하셨는데 이때는 이미 아주버님이 어머님 말씀이라면 꼼짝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가지곤 어머님이 지금의 형님한테 아주버님이 이혼한 전력이 있는 걸 말하지 말라고 했다네요. 그리고는 어머님의 말씀에 따라 아주버님도 초혼인 척했다가 청첩장까지 나오고 나서야 재혼인 걸 밝혔던 모양이에요. 문제는 두 사람이 신호위반으로 식을 올리게 된 상황이었기에 형님이 결혼을 엎을 만한 상황도 못 되었던 거지요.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왜 그렇게 형님이 어머님 이야기만 나오면 질색팔색을 하는지 이해가 되대요. 술김에 오간 이야기라 사촌 시누이가 뭘 얼마나 더하고 빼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 어머님이 달리 보이긴 하대요. 그리고 저 역시 어머님의 단식 노름에 걸려들게 된 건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결혼식을 올린 직후 남편 회사의 사정으로 저희는 바로 신혼여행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일박 이일로 주말에 제주도를 다녀온 게 전부였지요. 그러다 어느새 시간이 흘러 여름이 되었고 저희는 못 간 신혼여행 겸 휴가로 휴양지에 가기로 했어요. 친정 부모님께도 이 이야기를 전하니 가서 재밌게 놀다 오라며 현금으로 백만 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즐겁게 놀다 올 수 있었네요. 여행에서 돌아오던 날 일단 인사도 드리고 사온 기념품도 전해드릴 겸 어머님 아버님 댁에 먼저 들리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어머님 아버님 댁이 가깝기도 했고요. 그렇게 들리니 어머님이 오늘이 오는 날인지 몰라서 식사 준비는 못했다 하시길래 괜찮다 했어요. 그리고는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나와서 순대국 먹고 저희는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화근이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지요. 친정에 도착하니 저녁 일곱 시쯤이었고 친정어머니께서 여행 갔다 오느라 피곤했겠다며 곰국 끓여놨으니 지금 좀 먹고 가져가라 하시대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께서 남편하고 술 한잔 했으면 하시는 눈치였어요. 저희 아버지는 아들 같은 사위여둬서 양주 한 잔씩 하는 게 소원이시던 분이라, 그리고 고맙게도 남편이 먼저 그 마음을 알아챘는지 저한테 자고 가자는 거예요. 자기는 아버님이랑 술 한잔 할 테니까 저는 장모님하고 못다한 이야기하라고요. 남편도 피곤했을 텐데 너무 고마웠어요. 그렇게 하루를 친정에서 보내고 이튿날 아침 식사까지 든든히 먹고 집으로 올라가던 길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오셨는데 차소리 때문인지 바뀌냐고 물어보셨나 봐요. 그러자 남편이 이제 집으로 가는 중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그렇게 대화가 오가는 와중에 어머님이 저희 부부가 친정에서 하루를 잤다는 걸 알게 되셨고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핸드폰이 스피커폰이 아니었는데도 어머님 목청이 얼마나 큰지 뭐라고 화를 내시는지 제가 다 들을 수 있는 지경이었지요. 어머님께서 남편더러 네 마누라가 꼬셔서 자고 가자고 했냐며 시댁은 여버리고 그냥 친정으로 내뺐다고 서운해 죽겠다고 화를 내셨어요. 그런 게 아니라고 남편이 아무리 설명을 하려고 해도 어머님은 들은 채도 안 하셨고요. 그러더니 급기야 이런 꼴 보자고 당신이 꾸역꾸역 밥 먹고 사는 거 아니라며 식사는 해서 뭐하니 안 먹는다 하시고는 전화를 탁 끊어버리시대요. 그리고 그때부터 솔직히 정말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기분이었어요. 남편도 짜증을 내면서도 안절부절 못하는 눈치였지요. 결국 차를 돌려 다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이 저희더러 못하러 왔냐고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시대요. 그러자 남편이 오해라며 잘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 어머님이 저를 보시더니 너는 왜 잘못했다 소리를 안 하네요. 제가 꼬셔서 그렇게 된 걸 당신이 다 안다면서 그러면 네가 잘못했다고 해야지 왜 내 아들이 잘못을 비느냐고요. 그래서 누가 누굴 꼬시고 그런 게 아니라고 그냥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서 하루 자고 온 것뿐이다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어디 시애미가 말하는데 말대꾸를 하냐면서 제 꼴이 보기 싫어서라도 이렇게는 못 살겠다 하시대요. 말해봤자 하는 대로 꼬투리만 잡히는구나 싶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저한테 계속 눈치를 주면서 빨리 죄송하다 하래요. 어머님이 지병도 있고 몸 안 좋으신 거 알지 않냐면서, 그리고 어머님 곁에 앉아 계시던 아버님도 저더러 기싸움 할 상대가 없어서 네 시애미랑 그러고 있느냐고 저더러 빨리 죄송하다고 하라고 화를 내시고, 그 자리에 있는 남자들이 당신 편을 든다고 생각하셨는지 어머님께선 점점 더 기세등등한 모습으로 저것 보라고, 쟤는 내가 굶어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거라며 연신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시며 곡소리를 내시더라니까요. 그리고 결국 제가 죄송하다 했습니다. 남편이 싹싹 빌라에서 엎드려 정말 파리마냥 빌었어요. 그러자 조금 누그러지셔가지고 내가 이번만 봐준다 하시는데 진짜 속에서 열불이 올라오대요. 그렇게 한바탕 소동을 치르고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차 안에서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면서 연신 미안하다고 하는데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리고는 제가 남편한테 어머님 성격 별나시다고 요즘 같은 세상에 밥 안 먹는 걸로 시위하시는 양반이 어디 있느냐고 또 저러시면 나도 이번처럼 안 넘어갈 거라고 선을 그었네요. 남편도 알겠다고 했고요. 그러다 얼마 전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아주버님과 저희 남편을 불러놓고 당신 집 근처로 이사를 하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어머님이 당신 건강이 하루가 다르게 안 좋아지고 있으니 자식들이 자주 들여다봐줬으면 좋겠다고 그러셨다나요? 그런데 큰아주버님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아들 며느리 할 것 없이 전부 다 맞벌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 곁에 산들 사실 들여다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 아프단 소리를 달고 사시지만 병원은 당뇨하고 고혈압 약 받을 때 빼고는 곧 죽어도 안 가시는 분이라 저희로서는 더 답답했지요. 자식들이 매일같이 들여다봐줬으면 할 정도로 당신 건강이 불안하시면 병원에 가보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 형님과 제가 어머님께 모시고 갈 테니 병원에 가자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대번에 싫다셨습니다. 그러면서 형님과 저더러 교대로 하루씩 시댁에 와서 있으래요. 아니면 아예 저희 중 한쪽이 당신을 모시고 살던가요. 그 말을 듣고 형님도 저도 정말 아연실색했지요. 저희 둘 다 그럴 상황도 안 되었고 그러고 싶은 마음도 전혀 없었으니까요.
결국 형님은 큰아주버님을 통해서, 저는 남편을 통해서 합가는 못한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교대로 하루씩 시댁에 머물면서 어머님을 돌봐드리는 것 또한 못한다고 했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또 단식 투쟁에 들어가셨어요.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지요. 아버님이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하셔서 네 애미 죽는다고 아들 며느리들을 들들 볶으시대요. 그리고 한 사일쯤 지났을 때 형님과 만나게 되었는데 형님이 자기 이혼할 거라고 하대요. 시어머니란 사람한테 아주 질려버렸다고 그러면서 시조카도 아주버님한테 줘버리고 그냥 이혼할 거라나요. 그 말을 듣고 제가 뭘 어떻게 하겠어요. 형님 마음을 제가 다 헤아릴 순 없었지만 저보다 더 오랫동안 이 꼴을 봐왔을 테니 오죽하면 저런 소리를 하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튿날 여지없이 아버님한테 또 전화가 왔고 결국 제가 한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오 일이나 금식을 하셨다니 걱정이 되긴 했으니까요. 그렇게 퇴근 후 시댁에 갔네요. 그런데 시댁에 도착해 초인종을 눌렀는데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더라고요. 순간 어머님이 쓰러지기라도 하셨나 싶어서 현관 매트 밑에 보관하는 비상용 열쇠를 꺼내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는 불이 나게 안방으로 뛰어들어갔는데 거기엔 어머님은 안 계시고 웬 물통 하나가 나와 있더라고요. 뚜껑을 열어 냄새를 맡아보니 미숫가루 탄 우유 같대요. 그리고 동시에 화장실 물 내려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얼른 물통을 제자리에 놓고 거실로 나왔고 곧이어 화장실에서 어머님이 나오시더니 저를 보고 아주 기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더러 연락도 없이 네가 뭐하러 왔냐면서 당신 죽었나 확인하러 왔냐고 막말을 쏟아내셨어요. 저도 상황 파악이 좀 되었던지라 어머님께 몸이 좀 어떠신가 해서 와봤는데 아직 정정하시네요. 그러고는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생각할수록 너무 웃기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냥 물도 아니고 우유에 미숫가루까지 챙겨 드시면서 무슨 단식 중이랍시고 자식들의 걱정과 염려를 인질삼아 협박을 하신 건지 싶어서 화도 났고요. 저는 바로 형님께 전화를 걸어 이 상황을 전했어요. 하지만 형님은 그래도 이제 상관없답니다. 당신 결심은 굳어졌다면서 그래서 저도 그냥 알겠다 했어요. 그리고 집에 도착하니 저보다 일찍 퇴근한 남편이 근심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소파에 앉아 있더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내가 방금 뭘 보고 온 줄 아냐며 어머님 집에서 본 미숫가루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믿지 않는 눈치였어요. 제가 그래서 남편에게 못 믿겠으면 어머님 모시고 병원에 가보자고, 병원에 가보면 어머님이 정말 식음을 전폐하셨던 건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거라고 했지요. 만약에 내가 잘못 알고 경거망동이라도 한 거라면 어머님 모시고 살겠다고요. 저로서는 정말이지 인생을 건 게임을 한 거예요.
그러자 남편도 좋다고 하고는 저와 함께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제가 다시 남편을 대동하고 와서인지 꽤나 당황한 표정이셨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왜 굶어 죽어가는 시애미 동네방네 구경시키려고 왔냐며 역성을 내시대요. 그 역성 내시는 모습이 절대로 며칠 굶은 분이라곤 할 수가 없었다는 걸 남편도 알아차렸을 거예요. 남편이 어머님 손을 꼭 잡더니 저희가 모시고 살겠다고 대신 조건이 하나 있다고 말문을 열더군요. 그리고는 지금 병원에 가서 어머님 건강 상태가 어떤지 식사를 며칠 동안 못하시지 않았냐 그러니까 혈당이라던가 측정 좀 해보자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도 눈치를 채신 건지 절대로 안 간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 어이없던 건 그 신랑이 하는 과정에서 어머님이 뭘 드신 건지 트름을 꺽 하신 겁니다. 아니, 식사는커녕 물도 오 일 동안 안 드셨다는 분이 트름이 말이 되나요? 결국 남편이 왜 자꾸 아버지하고 자식들 걱정하게 안 먹는 척을 하시냐고 한숨을 쉬며 한탄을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당신이 죽게 생겨서 미숫가루 좀 먹었는데 제가 그걸 그새 일렀다며 저더러 쌍욕을 퍼부으시대요. 그러면서 이제 너네가 같이 살자고 빌어도 당신이 안 산다고 네 형네랑 살면 된다고 큰 소리를 치시길래 저도 감사하다고 꼭 그러시라 했습니다. 남편도 진저리가 난다면서 적당히 좀 하시라고 어머님한테 한마디 했고요. 그렇게 집으로 올라오는 길에 남편이 저더러 미안하답니다. 원래 저런 분은 아니셨는데 언젠가부터 그렇게 자식들하고 남편 걱정시키는 재미로 사시는 분 같다고 자기도 환장할 노릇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 했습니다. 이제 당분간은 못 그러시지 않겠냐고 어머님도 시쳇말로 쪽팔리셨을 테니까요. 그리고 집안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어머님이 당신 미숫가루 드신 이야기는 쏙 빼고 저희가 찾아와서 행패를 부리고 갔다며 무서워서 못 살겠다고 너네랑 살아야겠다 하셨는데 아주버님이 어머님 덕분에 또 이혼당하게 생겼다며 제발 아들 살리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지 말라고 선을 그은 모양이에요. 듣자하니 형님께서 아주버님한테 어머님하고 자기하고 둘 중 한 명을 선택하라 했다네요. 그리고 아주버님은 이번엔 형님 편에 서셨고요. 그렇게 졸지에 저희 어머님 아들들한테 크게 미움 사시고 지금은 아버님을 통해서 당신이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일방적으로 소식을 전해오고 계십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달리 해드릴 말씀이 없네요. 괜히 잘못했다가 코 깨일까봐 무섭거든요. 어머님이 부디 당신 행동에 진심으로 후회하고 뉘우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